인기 만화 스누피의 실제 모델 비글을 아주 구체적으로다가 알려드릴게요. 비글은 말이요, 최소 14세기 때부터 토끼 사냥용 하운드로 길러졌던 견종이요. 1800년대에는 영국 귀족층에서 사랑받을 정도로 역사와 전통이 깊은 견종이다 이 말이제. 다리가 짧아서 그르제 비글은 보기보다 중형견이요. 수명은 12년에서 15년이다 이 말이요. 반려견 중에서도 말이요, 겁나 활발하고 명랑한 놈들 있잖여. 그게 바로 이놈이요. 아주 똑똑한 놈은 아니지만 탐지 능력이 아주 우수요. 이놈이 난놈인 게 말이요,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기 때문에 심지어 마약 탐지견으로도 활동하자뇨. 이놈이 말이요, 호기심이 많고 활동력이 뛰어나서 그르제 많이 놀아주고 활동시켜주면 이만한 놈이 또 없다 이 말이요. 자, 비글의 특성과 주의할 점은 전체적으로다가 요약해놨으니까 얼른 저장들 해라 이 말이요, 내 말이. 그리고 말이요, 또 궁금한 견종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달란 말이요. 내가 구체적으로다가 딱 정리해준다 이 말이요. 그리고 페리스뉴루틴은 말이요, 반려동물 꿀팁으로다가 매일매일 업로드되니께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적으로다가 눌러야 된다 이 말이요.